자, 안녕하세요. 고산유수 구독자 여러분, 대단히 반갑습니다. <laughs> 뭐 연휴는 지금 잘 즐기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아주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. 고산유수는 또 이렇게 산으로 왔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멋진 돌 또 소개해 드리도록 열심히 한번 또 다녀보겠습니다. 자, 집에서 고산유수 티비 많이들 좀 봐주세요. <laughs> 자, 이 돌도 봉이 딱 올라선 게 재미있지만은 이 돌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멋진 돌 한 점을 또 제가 만났습니다. 짜자자자, 서서히 갑니다. 굴이 아주 푹 파였습니다, 여기. 그리고 아주 대작입니다. 쭉 능선 따라 내려가면은 한 일 미터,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, 요거. 자, 자리가 안 좋은 관계로 경사가 심해서 우선 그냥 이래 놔봤습니다. 자, 그렇죠. 아주 멋들어집니다, 이 주름도. 자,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자자자자, 어디로 갈까요? 자, 대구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이리 가도 되고 저리 가도 되고 <laughs> 어디다 대고 물어. <laughs> 아, 재밌습니다, 이 돌이. 자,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또 세, 세워놓으면 아주 입석으로 아주 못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아, 잠시 후에 제가 세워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입석으로 돌을 잘 세워봤습니다. 잘 보셔요. 쭉 내려가면서 주름이 어디 밀린 데도 없죠. 자, 내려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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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단부에, 하단부에 굴이 잘 파여 있고요. 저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짜잔. 아이고, 경사가 심해가지고 제가 자꾸 밑으로 내려가게 되네요. 그러고 옆으로 살짝 돌아볼까요? 옆으로 돌아서 빙글빙글 돌아서 뒤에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뒤에는 흙이 쫙 끼어, 끼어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, 아이, 멋들어진 것 같습니다, 돌이. 자, 멋지지 않나요? <laughs> 자, 짜잔, 됐습니다. 이제 여기까지 감상하셨으면 또 옮겨 보겠습니다.
여기 돌 한 점 아주 잘생긴 돌을 또 발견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석질도 가까이 대보겠습니다. 자, 푸른 빛이 나면서 석질도 아주 좋네요. 이건 흙을 완전히 제거를 못해서 그러는데 또 재밌습니다. 돌이 좀 작, 작, 작긴 한데 그래도 <laughs> 봐줄만 하네요. 그래도. 자, 그러나 돌이 너무 작아서 일단 패스. 자, 고산유수 구독자 여러분, 여기 한 번 더 봐주세요. 보기 싫어도 한 번 더 봐주세요. <laughs> 고산유수가 열심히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또 어, 멋진 저 경석을 하나 만난 것 같습니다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아주 재미있습니다. 이렇게 좌측 부분에 봉이 아주 이렇게 잘 올라섰지요. 자, 그러고 천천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석질도 아주 우수합니다. 그리고 주름 또한 아주 재미있고요. 갈매기 날아가죠. 라면빨 꼬인 것처럼 못 떨어집니다. 그 여기가 약간 음지 쪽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이끼도 <laughs> 자연스럽게 아주 곧 붙을 때 가서 딱 잘 붙어 있네요. 아주 재미있습니다. 돌이 경으로 나왔는데 사이즈 또는 되겠습니다. 한 삼십오 정도? 어, 고가 높이가 한 십, 뭐 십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주 이거 돌은 작지만 아주 재밌네요, 돌이. 자, 이 돌 보여, 보여드리면서 고산유수, 고산유수도 이제 서서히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뭐 집에 가서 나름대로 또 <laughs> 할 일도 있고, 오늘 탐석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자, 이따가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아, 바닥을 안 보여드렸나? 짜잔, 바닥도 아주 좋습니다. 짠.